다시 시작합니다. 아이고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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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았어요. 여기 달았습니다. 그리고 지나갑니다. 저기 달았고요. 사람들이 뛰지 못할 곳에다 달았어요. 그리고 요 조금 밑으로 내려가면 요 중앙선 분리대도 달았는데 착각하고 있나? 여기 착각했나 보다. 아니다. 여기 있네요. 여기 보였죠? 그 다음에 여기가 기억이 있던가 달았던가 달지 않았죠. 한번 가볼게요. 달았는지 안 달았는지. 아, 달았네요. 여기 달았죠? 우리 공화당 힘내자 대한민국 보이죠? 달았습니다. 그리고선 저기서 제가 턴을 한 것 같아요. 턴을 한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턴을 해가지고 저쪽 동네로 갈까 했었죠. 다시 그냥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동네로 가려 하다가 아, 저 위에도 달았어요. 달았고 지금 직진 코스도 달았습니다. 두 번을 거쳐서 달았는데 한번 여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당도 걸었군요. 저는 30장이니까 굉장히 여러 분포로 해서 달았습니다. 우리 공화당 억수로 많죠. 지금 여기 보입니다. 보입니다. 우리 공화당. 여기가 한남대학교 있는 쪽입니다. 아니, 여기가 무슨 대학이야? 이거. 한밭대학교네요. 한밭대학교 앞입니다. 다른 데가. 그리고 또 달았습니다. 한밭대학교 있는 곳이고요.
한밭대학교고요. 여기도 하나를 달았는데 여기 있네요. 힘내자 대한민국 우리공화당, 우리공화당. 그리고 여기가 지금 한밭대학교입니다. 한밭대학교고, 저 국민의 당에서 장동혁이가 나왔습니다. 국민의힘당이 예쁜 마음을 먹어야 될 텐데 걱정입니다. 그리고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처럼 대한민국 국민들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들이 있다면 아름다움을 마음을 가지고 뭉쳐야 될 텐데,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하는 국민의당하고는 뭉쳐서는 안 되죠. 자, 이쪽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무슨 절이더라고요. 제가 여기가 등산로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 달았는데, 아이고 흐리적거리네요. 그러면 여기다 차를 한번 세우고 다시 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